이런 것도 있어요.
대체 왜 그런 게 있죠?
아, 저 이것도 있어요. 아, 기다리는 동안 예쁜 거 안 보여줬는데 제가 예쁜 거 하는 거 보여드릴까요? 어? <laughs> 서큐버스인가요? 아, 어느 쪽일까요? <laughs> 다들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 와! <laughs> 와, 완전 메네라 같아. 헐. 이런 것도 있긴 하거든요. 어? 귀여운데? 귀여워. 아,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. 이거 좀 괜찮지 않나요? <laughs> 잠깐만, 이거 이 상태에서 <laughs> 이런 것도 있는데. 대표님에게 강매를 당해버린 경우.
코딱지?
코딱지라니! 아, 이런 것도 있다.
모자이크 하면.
모자이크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 아, 미친! 안경 씌워질까? 이건 어때요? 씌우는 것보다 벗기는 느낌이라고? 안경 벗어볼래? 와, 겁나 실적 같다! 이것도 이뻐. 이게 제일 이쁘다. 이 상태에서 어울리는 손 한번 찾아볼까요? 아, 이거 귀엽다! 아, 이런 것도 있어요. <laughs> 산책할까? <laughs> 진나요? 아! <laughs> 너무 이런 거 좋아하면 안 돼, 친구들아. 응? 너희 이런 거 좋아하면은 나중에 안 돼. 응. 먹먹해! <laughs> 이 상태에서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나? 오싹오싹! 아, 이것 좀 귀여운데. 와!
저 베개 YS 하나만 쓰면 진짜 10배로 야하다.
아니지. 없어도 되지 않나? 그냥 이렇게만 해도 뭐 이런 거나? 어? <laughs> 어때요? <laughs> 어때요? 그 방통불목 주소 좀. <laughs> 이거 봐봐. <laughs> 짱이지.